자, 오늘은 어, 위상 재정렬 프로그램을 Labview로 한번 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문제점은 측정된 위상, 측정된 위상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계측 장비나 아니면 음, 어, 시뮬레이터로 측정을 했을 경우 어, 위상을 처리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하는데요. 어, 이게 보통 신호의 모델링을 할 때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어, 이 파이 주기를 임의적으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음, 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시면 돼요. 영에서 삼백육십 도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백팔십 도에서 플러스 백팔십 도로 표현을 해도 다 계속 이 파이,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주기로 계속 어, 같은 값이죠. 그래서 어, 영 도랑 삼백육십 도랑 똑같은 위상이고요. 영 도랑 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한 거. 그래서 삼백육십의 두 배가 얼마죠? 어, 칠백이십 도, 칠백이십 도는 영 도고요. 그래서 어, 그 이제 계속 주기로 반복되긴 하지만 어, 그게 랜덤의 수로, 그러니까 랜덤의 임의의 어, 이 파이 배 수로 어, 플러스 마이너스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그런 어, 위상 값을 일정한 경향을 갖게 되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측정을 하게 되면 좌측에 보이는 이 어, 지금 제가 클릭한 요 화면처럼 측정이 될 수 있는데, 얘를 이런 식의 오른쪽 그래프처럼 어떤 경향성을 나타내도록 해야지 수학 모델링이나 수학식에 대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좌측처럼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어, 임의의 랜덤, 랜덤 형, 형태의 함수로 보이기 때문에 신호 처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면이 있죠. 그래서 신호 처리를 하기 위해서 어, 후처리를 하고 어떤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처럼 보이는 네, 이런 데이터를 만들어줘야 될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 밑에 보시면 실제는 일정한 위상이지만 불연속 함수처럼 보이는 이 왼쪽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연속성 있는 그래프로 변환하기 필요죠. 오른쪽처럼요. 그래서 신호 처리를 위해서 어, 데이터 연속으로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재처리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보통 어, 시뮬레이터에서는 unwrap이라고 하는 어, 그런 블럭들이 있어요. 이제 마우스 클릭해서 보시면 어, LabVIEW에서도 있는데 signal processing에서 operation 가보면은 위상이 어, 잠깐만요. 어, 어딨죠? 음, 네, unwrap phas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unwrap phase라고 되어 있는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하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라벨 이제 보시면 어, 이게 unwrap phase라고 되어 있고 설명을 어, 보면은 help 이제 눌러보죠.
어, 이제 살펴보시면은 어, 여기에 위상이 들어오고요. 이게 어, 단위가 라디안으로 들어올지 아니면 어, degree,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로 하게 되면 degree로 표현하게 하게 되고 이 파이로 돼서 표현되는 걸 라디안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입력을 라디안으로 받을지 아니면 degree로 받을지, 출력을 어, degree로 할지 라디안으로 할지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해주게 되면 앞에서 랜덤으로 들어왔던 거를 일정한 어, 이제 위상 값으로 출력을 해주게 되죠. 그래서 얘를 이용해도 되지만 얘는 어, 약간 좀 문제점이 있어요. 실제 나중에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어, 약간 문제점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얘를 쓰지 않고 직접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입력값은 소수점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디비엘로 출력을 하셔야 되고요. 숫자를 그래서 디비엘 숫자 가셔가지고 숫자, 그 다음에 디비엘 number constant에서 얘를 클릭을 하시고 얘를 이제 배열로 만들어야겠죠. 배열로 만들려면 array 가서 array constant를 가지고 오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뿅 넣으면 되고요. 옮겨서 넣으시면 돼요. 그다음 얘를 다시 컨트롤로 변경을 하죠. Change to control 클릭을 뿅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저는 라디안 입력으로 받을게요. 라디안 입력, 라디안, 라디안으로 받아서 할 건데 이게 이제 배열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값이 계속 연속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값을 들어올 때 for loop를 이용해서, for loop 지난 시간에 했었죠. 그래서 for loop를 가지고 어, 배열에 있는, 배열 안에 있는 개수만큼 음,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배열 안에 있는 개수만큼 들어오게 되고요. 그래서 얘를 절대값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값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값으로 들어올 수 있죠. 그래서 absolute 값, 절대값으로 확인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전 값하고 현재 값하고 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전 값하고 현재 값하고 비교해 보려면 이제 numeric 들어가서 어, 소수점으로 되니까 얘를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하고요. 지난 시간에 말했던 shift register 알고 계시죠? 그래서 shift register로 대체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값을 이전 값하고 어, 대비를 해서 이제 이따가 나중에 비교를 할 거예요. 그래서 비교하는 걸 일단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게 어, 파이보다 큰지, 그러니까 이 파이 범위 안에 들어와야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안에 오게 하기 위해서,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파이 안에 오게 하면 그 범위가 플러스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파이니까 결국에 얘 두 개를 합하면 이 파이가 되죠. 음, 이 파이가 되니까 이 파이 범위 안에 얘가 올 수 있도록 어, 짜야 될 거예요. 출력이. 그래서 절대값이 절대값이 판단한 이 값이 이 파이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 그러니까 플러스 파이나 마이너스 파이 안에 영역에 들어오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절대값을 일단 씌웠고요. 그래서 비교기를 놓을 거예요. 비교기는 compare, 비교라고 되어 있고요. 한글판에는요. 그래서 비교해서 어, 얘보다 크냐? 뭐보다 커야 되냐면 어, 파이보다 큰지 작은지를 보면 되겠죠. 파이보다 큰지 작은지. 그래서 x를 입력을 받고요. 그 다음에 파이보다 큰지 보려면 숫자 가서 파이, 파이보다 큰지 작은지, 네, 큰지 작은지 확인하면 되겠죠. 그래서 큰 경우, 큰 경우에는 뭔가 조치를 취해줘야겠죠. 그래서 얘는 컨디션을 할 건데 이따가 어, 저 씌울게요. 그래서 일단 현재 값이 만약 크다고 가정을 하죠. 절대값보다 클 경우 나머지 몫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어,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블럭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이시면 어, 이걸 클릭해서 어, 놓을 거고요. 그래서 현재 들어온 이 값, 이 값을 나누죠. 나눠요. 뭘로? 이 파이로 나눌 거예요. 왜냐면 이 파이의 나머지가 어, 해당하는 값이 될 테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이 파이를 찾죠. 아까 파이가 있었고요. 이 파이. 이 파이로 나눠서 그 나머지가 있겠죠. 나머지. 그러니까 몫은 버려버리고요. 몫은 버려버리고 나머지 이 파이만큼의 나머지를 이제 어, 가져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 그 나머지를 음, 나머지를 선택하는데 어, 나머지만 갖고 오면 되죠. 근데 이게 어떤 나머지를 가져올지를 선택해야겠죠. 그래서 어떤 나머지를 가져올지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걔를 이제 따져볼 거예요. 따져볼 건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블럭을 하나 갖다 놓을 거고요. 그래서 현재 나머지 값을 어, x 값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이만큼 얘를 빼준 값, C 필요할 수도 있겠죠. 네, 어차피 삼백육십 도 뱅글뱅글 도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지 일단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일단 하나 계산이 됐고요. 그다음 나머지를 그대로 출력할 거냐를 보겠죠. 그래서 나머지를 그대로 출력할 거냐 볼 때는 어떤 값으로 볼 거냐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할 거니까. 그래서 얘보다 어, 큰 경우 작은 경우를 나눠야 될 거예요. 그래서 비교를 가져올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greater, 얘보다 큰 경우, 뭐보다 큰 경우 나머지가, 그러니까 나머지가 이걸 이제 보시면 돼요. 나머지가 파이보다 큰 경우에는 파이보다 큰 경우에는 위에 거를 가져다가 쓰고요. 파이보다 작은 경우에는 아래 거를 어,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switch select문을 하나 넣을 거예요. 그래서 비교기에 있고요. 여기서 어, select, select를 가져다가 놓을 거죠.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블럭 그래서 출력 나왔던 거 있죠. 그래서 얘가 아니, 그러니까 얘인 경우, 어, 이, 이 경우인 경우, 얘보다 파이보다 큰 경우에는 이 파이에서 일 빼서 나머지 빼서 어, 그 값을 출력을 해주고요. 그보다 작은 경우에서는 어떻게 준다고요? 그냥 나머지 값을 바로 출력을 해준다고요. 그렇게 해주는데 얘는 언제만 해주냐? 언제만 해주냐면 바로 이 조건이 맞을 때만. 그래서 케이스 이렇게 뿅 씌워가지고 거고요. 얘를 케이스 넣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출력으로 넣어주죠. 그리고 거짓인 경우, 만약에 저게 어, 절대값이 K 값이 안 넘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그 값을 그냥 그대로 출력하면 되죠. 그래서 이 전체 출력은 create 하고요. 인디케이터 누르고 여기서 radian out 이라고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메모리가 나중에 이제 서브 블록을 불렀을 경우에 여기에 있는 메모리를 좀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음, 메모리 release를 하나 해줄 거예요. Request deallocation. 그러니까 C, C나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치면은 여기에서 사용되어 있던 모든 메모리를 다 사용했으면 날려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conditional disable이 아니라 conditional 예, 네, 조건에서 예, 이걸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창으로 하시면 되죠. 모든 게 다 끝났으면 이게 release 해줘라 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커넥터를 연결하는 방법을 한번 볼게요. 설명은 앞에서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측에서 보이시는 화면 이제 프론트 패널이고 우측 보이시는 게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인데 방금 이제 사용했던 예, 그 알고리즘에 의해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바꿨죠. 그래서 어, 그 경우에 어, 이제 새로 만든 건데 외부에서 이 블록을 불러다 쓰려면 어, 외부랑 연결할 수 있는 입출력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위에 상단에 보시면 아이콘하고 커넥터가 같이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입력은 좌측에서 들어와서 우측으로 나가죠. 그래서 좌측에 대한 입력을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여기 맨 처음에 하얀색이었다가 지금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그다음에 우측에도 위에 상단에 한번 클릭해 주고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 우측 상단도 바뀌었어요. 그리고 어, 보통은 에러 메시지를 이제 컨트롤 해주죠. 그래서 보통 앞이 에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뒤에가 연산할 필요가 없다 해서 보통 연산을 시키지 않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이제 만들기도 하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 간단하게 좀 짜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은 지금 현재 만들어 놨는데 지금 현재 코딩 안 했죠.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각자 해보시는데 어떤 걸 해보시면 되냐면 이전 값하고 그 이전 값을 한번 비교하는 거죠. 근데 어, 비교를 한번 할 필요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음, 현재 값에서 이 바뀌어서 출력되는 이 값이 어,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다 될 것 같아 보이지만 때로는 어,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도 이렇게 보이지 않을 경우가 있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제 짠 알고리즘에서는 영, 그러니까 영을 중심으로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파이 안에 모든 위상이 다 들어오도록 만들었는데, 근데 그 경계선에 이 그래프가 살짝 걸쳐져 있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경계 영역을 넘나드는 경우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약간 좀 걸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전 값하고 현재 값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파이 했을 때 어느 게 가장 어, 거리가 작은지, 그러니까 거리가 작은 거라는 거는 절대값 크기, 그러니까 두 개의, 두 개의 차이 값이 어느 게 가장 작게 어, 형성되는지를 보면은 되겠죠. 그래서 그건 여러분들 마저 어, 네, 여기다 짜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어, 위상 재정렬 프로그램을 한번 어, Labview를 한번 짜봤고요. 이거를 활용하시면은 뭐 여러가지 신호 처리에서 어, 재처리가 필요한 수학적 모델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블럭은 지금 당장 이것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뭐에 써먹는 거냐 의문을 갖게 되시지만 나중에 한번 제가 이, 이 블럭을 활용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직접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그 영상하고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